안녕하세요. 구월 일일 매일 성경 함께 나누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말씀입니다. 첫 번째 인사말, 두 번째 나는 너희를 기억한다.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기억할 뿐만 아니라 감사하고 어, 기도하면서 기억합니다. 다음 문장입니다. 너는 하나님께서 너희를 택하신 것을 나, 나는 하나님께서 너희를 택하신 것을 안다라고 했습니다. 음, 어떻게 택하시냐면은 복음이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되어져 가고 많은 환난 가운데서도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바울과 주를 본받는 자가 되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택하신 역사인 것을 보게 됩니다. 다음 문장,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그들은 우리에 대해서 말했는데 어, 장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그리스도에 대해 관한 일에 대해서 말했는데 바울 일행이 어떻게 그들에게 갔고 그들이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왔고 그리고 그들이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예수님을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그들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한 문장 요약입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에 대해서 말했다. 주제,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에 대해서, 교회에 대해서 말하는 자는 바울이고 바울의 교회에 대한 평가는 감사와 택하심에 대해서, 예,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한 감사죠. 예, 그 택하심의 증거는 그들에게 복음이 믿어지고 환난 가운데 지켜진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어, 데살로니가 교회의 바울의 일행에 대한 평가가 그들이 바울이 어떻게 복음을 전했고 그들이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을 섬겼고 그리고 하나님 아들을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그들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복음 전도가 유효하게 작용되었다는 것입니다. 질문과 에, 어, 해석을 해봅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가 환난 가운데에서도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고 복음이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그들에게 받아들여진 것을 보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택하신 것임을 기뻐했다. 그리고 교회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가진 교회에 대해 감사하면서 그렇게 지속되길 기도합니다. 한편 데살로니가 교회에서도 바울 일행이 그들에게 와서 그들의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을 섬기며 다시 강림하실 하나님 아들을 기다림에 대해 곧 장래 노하심에서 그들을 건지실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다고 바울에게 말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질문과 적용이란 적용하기 위해서 더 핵심적인 한 가지를 택하는 건데요. 하나님의 택하심 곧 성령의 역사하심은 복음이 능력과 큰 확신으로 받아들여지고 환난 가운데서도 기쁨으로 말씀을 받는 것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는 거죠.
그래서 복음은 믿어지게 되고 복음은 환난 가운데서도 기쁨으로 말씀을 지켜가게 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 정, 어, 주제를 택하심의 증거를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라고 보았고, 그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 택하심의 증거인데, 이것을 복음이 능력으로 큰 확신으로 되어지는 것이고, 그리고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가는 게 되고, 그리고 특별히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계속 받아내는 것이죠. 예. 그리고 그래서 소망의 인내는 또 그들로 하나님 아들의 강림하심을 기다리는 것으로 곧 믿음과 사랑과 소망이 일어나는 걸 보면서 택, 그들을 택하셨다고 하는 증거를 바울은 발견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